안녕, 정은팡?
안녕, 텐트라?
오늘은 날 부른 이유는 뭐지?
얘는 세 번. 그때랑 똑같지.
문제 여섯 개?
어, 문제 여섯 개, 여섯 개.
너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지만, 네. 문제 일 번. 정은팡은 딸기를 좋아할까요? 맞다! 아니다! 딸기. 음, 나는 싫어해. 나는 되게 딸기를 진짜 싫어하는데 너는 좋아할 거란 말이지.
어. 오!
그냥 맞겠지. 와!
오!
문제 이 번. 은주는 텐트라의 가방을 들어준 적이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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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어. 아, 문제 삼 번. 내가 좋아하는 취향.
내가, 어, 네가 좋아하는 취향? 어, 여, 여자?
어.
단발, 중단발, 장발. 너는 뭔가 이 느낌이야. 아!
날아갔고요. 기회는 두 번입니다.
그렇지.
오!
문제 사 번. 내 정이요? <laughs> 어, 이천이십이 년, 나 이거 모르는데?
왜?
근데 이천이십이 년은 아닌 걸로 알거든, 나는.
어.
어, 이거겠지. 오!
어. 우와, 이거 뭐?
오 번. 내가 텐트라 영상 중에 제일 재미없게 본 영상은? 이거 내가 실망할 것 같은데, 이거. <laughs> 겉날개 벽 넘기, 원피스 대결, 텐트라 <laughs> 정해마 시즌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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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, 어. 나는 중학교 일, 이 학기 조퇴한 적이 있다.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 같은 중학교가 아닌데. 없다겠지, 그럼. 아! 있다. 고마워, 여 친구.
와.
아, 이거 할게 없어? 아, 아, 뭐야.
어, 이거밖에 없어.
에이, 한 문제 내봐, 한 문제만.
한 문제?
나 진짜 자신 있게 다 맞출 수 있어. 어떠, 어?
내 지금 구독자는?
안녕히 계세요.